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아우디 에이 세븐 삼 점 영 TDI 콰트로 다이나믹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살펴볼게요. 본넷도 역시나 주행거리 대비 컨디션 양호합니다. 보시면 범퍼 쪽 알에스 세븐으로 교체해 주셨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먼저 휠 컨디션 보시면은 컨디션 양호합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이 점 영일 밀리미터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도어 쪽 네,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뒤쪽 휠 살펴볼게요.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이 티나지는 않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고요. 이 점 오공 밀리미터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내부 공간 아주 넓고요. 이 열 접어서 사용하셔도 좋겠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괜찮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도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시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차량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은 도어 쪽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육백팔십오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핸들 뒤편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고요. 보시면 크루즈도 있습니다. 전동 핸들 있고 작동 역시나 잘 되네요. 전면 유리 볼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선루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됩니다. 그 앞쪽으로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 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내려오면서 살펴볼 텐데요. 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네요. 내려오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토 스탑 있습니다. 스포일러 조절 가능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시가잭 이용 가능합니다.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요. 컨디션 쭉 보시면서 이제 이 열 보러 갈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넉넉합니다. 시트도 컨디션 보시면 주행거리 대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바닥에 코일 매트 있고요. 가운데 쪽 이 열에 열선 시트 그리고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팔걸이 쪽 보시면 수납 공간 있고 컵홀더 이용 가능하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커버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냉각수도 볼게요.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현재 카메라에는 잘 담기지 않고 있는데요. 육안으로 봤을 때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살펴볼게요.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앞쪽 타이어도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아우디 에이 세븐 삼 점 영 TDI 콰트로 다이나믹 모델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